자, 이월 육 일이고요. 어, 어제 우리가 이제 상관분석이라고 하는 단원으로 이제 새롭게 내용을 시작을 했죠. 그래서 어제 그 스피어만, 아니 피어스만, 피어슨 R 값 확인했었죠. 피어슨 R 값. 요게 이제 그 연속형, 일반적인 그 숫자 값들에 대한 상관계수를 나타내는 방법이고, 요거랑 이제 자매품으로 스피어만의 상관계수라는 게 있는데 이건 아직 진행을 안 한 거예요. 얘는 서열척도. 근데 서열척도는 큰 범주에서는 명목형 변수에 속해요. 그러니까 명목형 변수에 대한 상관관계를 알아낼 때 쓰는 방법이에요. 대부분은 피어슨 R이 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 거죠. 어저께 요거 딱 하나 사용하는 방법 살펴봤었는데, 오늘은 좀 여러 개 변수를 한꺼번에 해보는 것부터 시작한 다음에 스피어만 R로 넘어가 보려고 해요. 전 단원에서는 모든 예제에 대해서 정규성하고 등분산성 충족 여부를 일일이 다 확인하고 진행을 했는데, 어, 앞으로 나오는 내용들에 대해서는 계속 그것까지 매번 확인하고 들어가면은 이제 예제 진행 분량이 너무 많아지니까 어, 그냥 데이터들이 정규성하고 등분산성을 충족한다라고 가정하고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분석을 진행할 때는 정규성하고 등분산성 충족 여부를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꽤 많은 경우가 이때쯤 되면은 정규성하고 등분산성 충족한다고 가정한다. 딱 요거 한 줄 남겨놓고서 그 다음에 정규성에 대해서는 거들떠도 안 보고 계속 내용을 진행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정규성 확인 안 해도 되는 건가 보다 하고 지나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나중에 웬만하면은 정규분포랑 등분산성 꼭 checking하고 가셔야 돼요. 자, 경고 메시지 껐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 처리할 때 필요한 패키지들 가져왔어요. 이 sys 패키지는 윈도우냐 맥이냐에 따라서 글꼴 바꿔서 설정하려고 쓰는 거죠. 그 다음에 데이터 가져와야 되니까 read excel, 그리고 여기서도 결과표를 하나 만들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 객체 생성했고, 그 다음에 피어슨 R 함수 import 했어요. 자, 데이터는 어제 했었던 그 자동차 성능 조사 데이터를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자, 어제 예제를 잠깐 다시 한번 열어보면 이 데이터에 대해서 그 맨 밑에쯤에 설명해 놓은 표가 있는데, 얘를 여기다 또 차용을 해보면, 자, 일단 연료 효율성 엠피지, 연비라, 흔히 연비라고 하는 거죠. 연비 데이터는 이제 연속형일 거고요. 그 다음에 실린더 수, 얘는 명목형이에요. 얘는 서열. 그 다음에 배기량, 얘도 연속형이고 마력도 연속형. 후륜축 비율, 요것도 연속형 데이터일 거고요. 차량 무게도 연속형. 그 다음에 사분의 일 마일 달성 시간, 이게 제로백인가? 얘도 연속형. 엔진 유형, 영은 V엔진, 일은 S엔진이래요. 뭐 엔진의 유형, 얘도 명목형일 거고, 변속기, 자동인지 수동인지. 그 다음에 전진기어 개수, 이것도 아마 명목형으로 보는 게 맞을 거예요. 그 다음에 기화기 개수, 이것도 명목형으로 보는 게 맞을 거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그 피어슨 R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연속형으로 분류되는 애들인 거죠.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는 데이터들만 일단 필터링을 했어요. 자, 그래프 초기화했고, 분석 대상 column만 이제 추출을 했는데, 이 중에 이 엔진 종류도 일부러 하나 꼈어요. 그래서 얘는 이제 명목형이니까 카테고리 타입으로 바꿔놨어요. 이 예제에서 이 카테고리 타입이 직접적으로 분석 대상이 되는 게 아니라 산점도 행렬이나 뭐 이후 이제 여러 가지 분석 과정을 거치면서 명목형 변수가 껴있으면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려고 한 거예요. 산점도 행렬에서. 그래서 데이터를 필요한 것만 뽑아왔습니다. 자, 근데 이 어, 원데이터에서요. 지금 이 실린더 개수라든지 엔진 종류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의미상으로는 명목형이라고 지금 정해놓고 쓰는 거잖아요. 근데 파이썬 입장에서는 이거 그냥 int야. 그러니까 특별히 생각 안 하고 진행해버리면 이거 서열 척도인 줄 알고 그냥 써버려요, 얘가.
탐색적 데이터 분석 과정에서는 명목형 데이터를 일부러 우리가 카테고리 타입으로 데이터 변환을 해주잖아요. 근데 머신러닝 알고리즘에서는 카테고리 타입도 그냥 int 타입으로 놔야 되거든요. 왜냐면 걔네가 나중에 그 더미 변수가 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명목형 변수랑 일반 연속형 변수에 대한 구별은 여러분들이 눈으로 직접 하는 게 제일 정확해요. 자, 어쨌건 변수들 분류했고요. 자, 이 추출한 변수들 간에 서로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보려는 거예요. 이거를 가장 쉽게 시각화할 수 있는 방법이 우리 전에 봤었던 산점도 행렬이었죠. 기본값은 그냥 seaborn 점 pairplot에다가 데이터 프레임 통째로 던져주면 됩니다. 얘는 사실 show하고 close까지 안 해도 상관없어요. 이 함수 자체가 그래프 초기화를 수행하기 때문에 피엘티 점 figure를 굳이 안 써도 됩니다. 피엘티 점 figure를 쓰는 게 그 불필요한 처리다라는 걸 어떻게 하냐면은 피엘티 점 figure만 이렇게 딱 사용하면 그래프 초기화됐다는 객체가 이렇게 글씨가 출력이 돼요. 이거는 지금 이 객체가 사용이 안 되고 있어서 그래요. 이 밑에다가 이렇게 코드 집어넣으면은 위에 데이터 프레임 만든 거 실행을 안 했네. 이걸 실행하고 얘를 실행하면은 뭐야? 잠시만요. 자, 일단 이 에러 메시지 조금 이따 확인하기로 하고, 여기 figure size라는 값이 먼저 출력이 됐잖아요. 이게 피엘티 점 figure가 지금 쓸데없이 지금 동작하고 밑에 pairplot이 지 스스로 그래프 초기화를 또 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프 출력할 때 위에 이런 텍스트가 출력된다라는 거는 굳이 초기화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좀 잠깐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자, 문제 생기는 거 내용 확인을 했는데요. 현재 그 matplotlib 최신 버전이 삼 점 팔이래요. 근데 이게 삼 점 팔 버전이 지금 seaborn하고 그 연동되는 과정에서 지금 문제가 있어서 삼 점 칠 이하 버전으로 다운그레이드 하래요.
그러니까 일부 기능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한대요. 그러니까 어제 그 뭐지? 삼 점도 행렬 출력했을 때 밑에 숫자가 안 나와갖고 업그레이드 하셨던 분들 몇 분 계실 거예요. 지우고 다시 까셔야 돼요. 그래서 현재 날짜 기준으로 이십사 년 공이월 공육일 기준, 사 년 공이월 공육 기준 matplotlib 삼 점 팔 최신이 Seaborn과 충돌나는 문제가 있어 삼 점 칠 이하 버전 권장됩니다. 특정 버전을 걸어서 깔려면은 특정 버전을 갈아, 걸어서 깔려면 지금 여기서 matplotlib 일괄 설치 구문에서 matplotlib는 빼야 되고요. Pip install 빼기 두 개 업그레이드 라이브러리 이름 걸고 그 다음에 equal 두 개 걸고 버전 명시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바로 하시지 마시고 일단은 삭제를 하려면 삭제 명령어는 요거죠. Pip uninstall 마이너스 y matplotlib 이렇게 하면 삭제가 되는데 일단 지금 삭제하지 마시고요. 이따가 실습하다가 pair plot에서 에러가 나면은 아, 지금 내게 버전 충돌 나는구나 생각하고 얘만 지우고 다시 까시면 돼요. 뭐 확인도 안 해보고 일부러 지우고 다시 깔 필요는 없잖아요. 이런 문제는 계속 생길 수밖에 없어요.
자, 다시 돌아와서요. 여기서 이제 에스비 점 pairplot 하면서 여기 데이터 프레임을 지금 걸었는데 여기 보면은 아까 여기서 카테고리 타입 변수 하나 넣어놨었잖아요. 브이에스라고 하는 변수요. 이 변수는 보면은 알아서 지금 빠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요걸 확인하려고 지금 여기에 그 하나 명목형 변수를 걸었던 거고요. 그럼 이제 각각의 변수들 간에 이제 서로 교차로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죠. 기본 사용을 하면은 대각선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그 히스토그램이 표현이 되고요. 어, 이거 전에 한번 디테일하게 사용 방법 우리 봤었는데 다시 한번 또 가볼게요. 파라미터로 diag kind라고 넣으면은 여기에 대각선에 어떤 종류의 그래프를 넣을지 설정할 수 있어요. 기본값은 히스토그램인데 케이디라고 걸면은 이제 커널 밀도 함수가 나오고요. 그리고 hue 파라미터를 지정을 해서 특정 명목형 변수에 따라서 어떻게 데이터가 집단이 다르게 나오는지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팔레트 정도 줄 수 있고요. 보통은 이 정도 옵션 많이 씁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대각선이 똑같이 나오는 게 좀 낭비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된다면은 그래프 그려, 그려서 리턴을 받은 다음에 map upper, 이쪽이 대각선 위쪽, map lower는 대각선 아래쪽. 여기다가 각각 추가적인 종류를 따로 지정해 줄 수 있어요. seaborn 점 케이디 plot, seaborn 점 regplot. 그래서 투명도 영 점 삼에서 여기 이렇게 커널 밀도 함수를 위에서 보면 이렇게 등고선처럼 보여요. 여기는 이제 그 regplot 추세선까지 걸어갖고 산점도 넣은 거고요. 나머지 같은 경우는 굳이 안 넣어도 큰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아, scatter가 요거네요, 요거. 이거 어디 갔어? 여기 추세선 주변에 이렇게 색깔로 연하게 뜨는 거 있죠? 이게 유의 수준을 표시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이 scatter false라고 주면 이렇게 옵션을 걸면 이제 유의 수준은 표시가 안 되고 어, 그냥 순수하게 저거만 나오는 거죠.
네, 순수하게 이제 그 추세선만 나오는 거죠. 자, 이걸 보면은 이제 데이터들이 봤을 때 전반적으로 어느 정도의 그 연관성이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아무래도 시각화 자료는 사람이 좀 감으로 때려야 되는 게 좀 있기 때문에 좀 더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얘를 그대로 걸고요. 상, 그 상관계수 행렬을 만듭니다. 이때는 명목형 변수가 들어있으면 안 되니까 명목형 변수는 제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 corr method에 피어슨이라고 지정하면은 이제 피어슨 상관계수가 떨어져요. 이게 이제 상관 그 계수를 나열한 행렬인 건데, 이것도 아까 그 위에 산점도 행렬이랑 똑같아요. 대각선 기준으로 놨을 때 어차피 이 대각선은 자기 스스로에 대한 산점도이기 때문에 일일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대각선은 버리고요. 그 다음에 위쪽하고 아래쪽이 대칭이니까 한쪽만 보시면 돼요. 굳이 위에까지 다 보면 헷갈리니까 그냥 한쪽만 보세요. 위쪽을 보건 아래쪽을 보건. 이렇게 리턴 받은 이 씨오알알을 그냥 이렇게만 출력해도 되고요. 이거를 시각화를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같은 거죠. 디에프투 점 씨오알알. 이거를 이제 heatmap에다 넣어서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는 거죠. 자, 보면은 이제 그 색깔이 진한 곳이 이제 상관계수가 좀 높은 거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반은 맞아요. 왜냐면은 이게 양수로 가까울수록 양수 형태로 상관계수가 높으면 진해지는데 음수 방향으로 상관계수가 높으면 연해져요. 그러니까 무조건 진한 것만 찾는 게 아니라 진한 거랑 연한 거를 같이 봐야 돼요. 자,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요것만으로 결과를 그 확정 지을 수 없다 그랬죠? 얘네들에 대해서 이제 p-value도 확인해서 이게 과연 내가 신뢰할 만한 결과값인가를 최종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분석 결과를 검정하기 위해서 이 데이터별로 이제 피어슨 상관계수를 다 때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걸 어떤 순서로 비교하냐면은 얘랑 얘랑 비교해보고 얘랑 얘랑 비교하고 얘랑 얘랑 비교하고 얘랑 얘랑 비교하고 얘랑 얘랑 비교하고 다시 얘랑 얘랑 비교하고 이렇게 해서 얘네들 간의 그 상관계수와 p-value를 다 checking을 해야 돼요. 자, 쭉 보면은 이제 그 여기 상관계수가 나오고요. 그리고 p-value 값으로 이제 채택 여부가 표시가 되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대체로 이게 상관계수가 좀 많이 낮은 애들 같은 경우는 알아서 이제 귀무가설 채택이 돼요. 자, 근데 이제 교차적으로 진행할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일일이 코드를 다 짜면은 좀 번거로우니까 이것도 마지막으로 반복문으로 좀 돌려보자고요. 자, 두 번째 데이터 프레임의 이름만 일단 뽑아내 봤고요. 길이 측정하고 내가 기준으로 삼을 유효 수준 영 점 영오라고 세팅을 했어요. 결과 담을 빈 배열 하나 준비하고, 자, 영부터 요 개수 전까지 반복을 돌겠죠. 자, 이래갖고 print i하고 j를 좀 찍어볼게요. 왜냐면은 i가 영일 때 그 옆에 거랑 비교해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i 플러스 일이 필요해요. 근데 맨 마지막 거 도착하면 다시 영 번째 거랑 비교해야 되니까 기본적으로는 i 플러스 일인데 전체 개수 빼기 일, 요거 여기에 도착하면 여기에 도- 마지막 게 아닌 경우는 영을 취해라, 얘를 취해라 라고 if 조건과 else 조건을 명시해서 플러스 일씩 취하면서 끝에서는 영을 취해라 라고 조건을 하나 더 건 거죠. 이렇게 해서 i랑 j를 checking을 하면 영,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공 얘네들끼리 이제 비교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names의 i번째와 names의 j번째를 찾겠다 라고 필드 이름 세팅하고 피어슨 아래 i번째랑 j번째 처리해서 sp 받아서 p값이 내가 정한 유효 수준보다 작은지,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결과를 dictionary로 구성해서 배- 리스트에 때려봤고요. 최종적으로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어서 결과표 구성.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여러 변수들에 대한 상관 그 계수를 일괄적으로 이제 한꺼번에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일 교시 여기까지 합시다.
강사님,
네.
그 pair plot에 P값하고 R값 같이 표시해줘도 괜찮지 않아요?
P값하고 어디 얘기하는 거예요?
그 pair plot에 만약에 코드를 써서 P하고 R 값을 저기 써, 각각 변수에 써줄 수 있으면
음, 써줄 수 있으면 써주면 좋지. 근데 이거 쓰다 보면은 pair plot 잘 안 쓰게 될 거예요.
음,
좀 느려.
아, 그,
어, 좀 심하게 느려, 얘. 그래서 진짜 이거 잘 안 쓰게 돼. <laughs> 자, 일단 일 교시 여기까지요.